자, 여기서 맹자의 아주 멋진 문장이 나옵니다. 자, 맹자 견 양혜왕 하시고, 맹자가 양왕이죠. 양양왕을 배웠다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양양왕이 돌아가시고 그 아들인, 원래 세자 신은 죽었었죠. 죽고 이제 그 둘째 아들인 혁이 왕이 된 겁니다. 이제 그 사후에 이제 기록했기 때문에 전부 시호로 들어간 거예요. 맹자가 양나라의 양왕을 보시고 출어인활 나가면서 어떤 사람에게 말하기를 망지불사 인군이요 내가 바라봄에 임금 같지가 않고 취지 불견 소외연 이러니, 그래서 나아갔더니 두려워하는 바가 없고, 그죠? 두려워하는 바가 없더니, 그러니까 이제 내가 멀리서 이제 일 때문에 다시 말해서 양양왕 취임식이라 보시면 되겠죠. 취임식 내지는 아마 이제 취임식 끝나고 나서 이제 첫 번째 조회 내지는 뭐 이렇겠죠. 그래서 이제 공식적으로 만날 자리가 있었는데 들어가면서 이제 먼 발치로 이렇게 보니까 참 멀리서 보면은 임금다. 왜냐하면 멀리서 볼 때 임금이 옷도 임금답게, 그죠? 잘 차려입었으면은 참 위엄 있고 멋있어야 되는 왠지 풍기는 느낌이 임금 같지가 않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까이 가서 이렇게 뵀더니 도대체 임금으로서 위험스러운, 그죠? 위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도 없고 두려워하는 바가 없더라라는 거죠. 두려워하는 바를 못했다. 다시 말해서 이제 막 등극한 임금 같으면은, 야, 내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우리가 양나라, 양땅으로 해서 이게 쫓겨왔는데 어찌하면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깊은 고민에 빠져 있어야 되겠죠. 그런 고민스러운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앞서 지아비가 얘기했듯이 여전히 쫓겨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 그랬어요? 우리 진나라는 이러듯이, 그죠? 두려워하는 바가 없더라라는 거죠. 그러더니만은 갑자기 뭐라고 물어봤느냐? 나한테, 그죠? 나를 보더니, 내가 이제 뭐 유명한 선생이니까 나를 보더니 바로 뭐라고 묻느냐? 천하는 오후정고, 천하는 어찌 정해질고, 다시 말해서 천하는 누가 정천하 이렇게 되는 거죠. 정천하. 누가 천하를 안정시킬고 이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뭐 치국 평천하 이런 개념이 되겠죠. 누가 천하를 평취할 것인가 라고 하거늘 내가 대답하여 가로되 정 우일이라 하였노라. 그래서 하나로, 그죠? 분명히 어떤 한 나라로 정해질 것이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일통이라라는 말이 있죠. 일통, 하나로 통일된다. 일통. 우리말은, 우리는 지금 보통 통일 요렇게 해서 얘기하는데 하여튼 하나로 정해질 것이다. 분명 어떤 한 나라가 그 통일할 것이다. 그랬더니 숙능일지요 하연을. 그랬더니 그 양양왕이 조금 더 또 머뭇거림도 없이 누가 능히 하나로 할고 하거늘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대답하기를 불기살인자 능일지라 하였노라.
사람 죽이기를 좋아하지 않는 자가 능히 하나로 할 것이라 하였노라. 여러분들 이렇게 배짱 좋게 대답할 수 있겠어요? <laughs> 더군다나 처음 등극한 왕이 있는데 나가가지고서는 누가 이렇게 천하를, 그러니까 당신같이 전쟁 좋아하는 사람들은 결코 천하를 통일하지 못할 것이라 하였노라. 그랬더니만 숭능여지오 하연을, 그죠? 누가 능히 더불어 할고 할거늘, 누가 능히 그렇게 할고 했더니만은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가 대답하기를 천하 막불려여야니, 천하라고 하는 것은 더불지 않음이 없으니 다 능히 더불게, 그런 사람과 누가 능히 더불겠는가 그랬더니 천하 모든 사람이 더불지 않는 사람이 없다. 누구와? 죽이기를 좋아하지 않는 자. 그때 왕께서는 지부묘호이까? 그럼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왕께서는 무릇 싹 트는 것을, 싹묘자가 되는 거죠. 싹 트는 것을 아십니까? 7, 8월 지간이 한즉 묘고이라가 7, 8월이다 라고 하는 것은 5, 6월에 해당됩니다. 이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7, 8월 사이가 가물면, 우리 양력으로 표현하면 그대로 7, 8월입니다. 한여름이 가물면 모든 나오던 싹들이 고이라가 시들다가 하늘이 유연자곤하여 폐연하오, 즉 하늘에, 그죠? 하늘이 갑자기 기름진 구름들을, 그죠? 만들어서 하니까는 뭉게뭉게 구름이 피어올라서 폐연하오, 뭐예요? 비가 쫙쫙 아래로 내리더니, 내리면 그 시들어갔던 싹들이 발현흥지의 나니, 그죠? 갑자기 쑥쑥, 그죠? 뭐라고 해야 되나요? 쑥쑥 일어나나니 기여시면 그 이와 같다면 누가 능히 막겠는고, 누가 능히 막겠습니까? 금부 천하지 인목이, 지금 무릇 천하의 인목된 자가, 인목이다 그러면 사람을 기르는 바로 위정자를 얘기하는 거죠. 천하의 그 인목이, 위정자가 미유불기 살인자야니 사람을 죽이기를 좋아하지 않는 자가 있지 아니하니 여유불기 살인자즉, 만약에 사람 죽이기를 좋아하지 않는 자가 있다면 천하의 백성이 개일령이 망지리니 다 옷깃을 이끌고, 옷깃을 끌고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옷을 가다듬고 옷을 잘 부여잡고 망지, 일령이다 그러면 옷을 잘 가다듬고 망지리니 바라보리니 기다릴 것이니 성여시면 진실로 이와 같이 한다면 민귀지 백성들이 돌아가는 것이 유수지 취하하리니 마치 물이 아래로 흘러가는 것과 같으리니, 유라고 하는 것은 여기선 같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는 것이 정확하겠죠. 그 다음에 폐연을 비가 쫙쫙 내리는 것과 같이 하는 것을 수능어지리요 하였노라. 누가 능히 막겠는고라고 내가 대답하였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제 요 양양왕을 보고 맹자가 더 이상 양나라에 남아 있어서 양나라 군주를 위해서 정치적 자문을 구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양나라를 떠나게 됩니다. 떠나게 되는 과정인데요. 참 군주는 군주다워야 되더라. 우리가 앞에서도 지금 양혜왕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을 했었죠. 우리가 논어에 보면은 노나라의 정공이 공자에게 묻는 내용이 있습니다. 한마디 말로써 나라를 가히 일으킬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맹자가 어찌 한마디 말로 나라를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많은, 그죠? 그렇게 하겠는가 많은. 그러나 자, 이 사람들이 말을 두어 이르기를 뭐라고 표현하냐. 임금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 되기가 참 어렵고 신하 되기가 쉽지 않다라고 했다. 그런데 그자 임금 되기가 어려운 것을 안다라고 하면은 어찌 가히 말을 함부로 할 수 있겠는가. 그래서 말 한마디를 가지고 우리가 나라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왜? 임금 어려운 거, 임금하기가 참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면 늘 두려워하고 조심하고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 이자는 어때요? 특히 양양왕 같은 경우 갑자기 뭐 불쑥 물어보기를 야 누가 천하를 하나 통일하겠는가. 지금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 나라를 잘 다스려서 그죠? 이 백성들을 안정시켜서 다스릴 수 있겠는가, 이걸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앞에서 양혜왕 같은 경우도 만나자마자 대뜸 뭐부터 물어봤어요? 우리나라를 그죠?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하려고 하겠습니까? 이렇게 본 거죠. 그러니까 맹자는 이미 보면서 참, 그죠? 나라 망할 일이 <laughs> 얼마 안 남았다. 또 이제 정공이 또 물어보는 거죠. 말 한마디 말로서 나라를 잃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대답도 이제 비슷하게 대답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 대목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게 아마 자로편에 나올 거예요. 자로편, 논어의 자로편, 제가 써요. 자로편 제15장 집에 가서 꼭 찾아보십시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한마디 말로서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옆에 예를 든 내용은 51쪽에 보면은 바로 두 번째 문단의 자활, 군자 부중즉 불위니, 군자는 무겁지 아니하면 위험이 없으니, 무겁다라고 하는 것은 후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후중하고 두터운 덕도 있어야 되고 바로 위험이 있어야 된다라는 바로 중입니다. 옆에 해설의 두 번째 문단의 두 번째 줄입니다. 그래서 학즉 불곤이라 그러나, 자, 배운다면은, 그죠? 배운다면은 고로하지 않다. 부중즉 불이니, 자, 후중하지 아니하면은 위험이 있지 아니하니 그런 사람이 배우더라도, 그럼 이거는 견고하지 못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군주라고 할 경우, 군자라고 할 경우는 기본적으로 후덕한 덕과 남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 경외심, 두려워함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스스로 위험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 어거지로 짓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통해서, 그죠? 단단해짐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또 7, 8월 지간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미 공부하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현재 우리가 쓰는 역법은 어디 역법이라 그랬어요? 하나라 역법. 지금 역법이라고 하는 건 지금 음력이라고 하는 것. 음력이라고 하는 이거는 뭐 두루두루 나오는 거니까 지금 맹자 같은 경우가 아직 전국시대를, 춘추시대를 지나서 지금 전국시대에 해당되죠. 아직은 천자가 어떤 한 나라가 나와서 천하의 역법을 아직 통일하지를 못했습니다. 여전히 뭘 쓰냐면은 요때 천하 통일하지 못했지만은 바로 주나라의 역법을 쓰고 있는 시기예요. 공자가 춘추를 쓰시면서도 주나라 역법에 근거를 해서 쓰는데, 그런데 논어의 단서가 하나가 있었죠. 안연이 선생님 나라를 어찌 하면 좋겠습니까? 나라를 다스리는 방법을 물었을 때 그중 하나 대답하신 것이 바로 뭐냐면 나는 하나라의 역법을 쓰겠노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죠. 그래서 하나라의 역법을 쓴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왜냐하면 자, 우리가 12지지 가운데서 이 1년 12대를 나누는데 여기가 자월이 되는 거죠. 자월, 축월, 그 다음에 인월, 그 다음에 묘월, 그 다음에 진월, 그 다음에 사월, 그 다음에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아직 안 되시는 분들 부지런 최소한의 가장 기본입니다. 공부하는 기본이 되고, 자, 이게 하루대로 표현하자면은 자시가 되고 축시가 되고 인시가 됩니다. 1년 12달로도 표현하고 하루 12대로도 표현하고요. 그런데 이제 1년 12달을 표현하는데, 자, 하루대를 표현하더라도 요 자리에서 음이 극성한데 양 하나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요때가 이제 양기운이 일어난다. 그래서 요거를 뭐라고 표현하느냐면은 천계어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늘이 자시에서 열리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축자니까 꽉, 글자 자체도 그렇죠. 꽉 닫혀 있었던 땅이 양기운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쪽이 열리는 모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땅의 문이 꼭 닫혔던 땅의 문이 열린다. 그래서 이때를 바로 집여거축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땅이 축시에 열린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자, 만물은 어디서 열린다? 여기서 열리는 거죠. 그래서 만물을 대표하는 사람을 사람이라 표현했죠. 그래서 이거를 인생어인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인시에 일어난다. 그래서 요 시기가 맨 새벽 3시부터 5시 사이죠. 그러니까 막 인도에서 들어온 불교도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토착화되면서 몇 시에 일어나요? 스님들 3시에 일어나서 만물에 잠 깨운다고 해서 목탁 딱딱 두들기면서 돌아다니시죠. 인생어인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제 문제는 1년의 때, 그죠? 1년의 때, 처음 때를 언제로 잡느냐라고 하는 건 나름대로 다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그죠? 하늘의 문이 열리는 때냐, 땅의 문이 열리는 때냐, 만물이 그저 다 눈을 뜰 때로 잡느냐라는 게 있습니다. 그건 어디에 기준을 하냐면 바로 역의 근원을 합니다. 역은 곧 뭐다? 역은 역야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역은 역이라. 다시 말해서 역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역이라고만 아신데 그 주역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뭐예요? 1월에 운행이 되는 거죠. 해와 달이 운행을 하면서 음양소장의 이치에 따라서 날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 해가 지나가는 것을 쭉 기록한 것이 결국은 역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글자가 있기 이전 시절에 숫자도 있기 이전 시절에 바로 농사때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역이에요. 그런데 그 역이 시기별로 다르죠. 요임금 시대를 지나서 하나라, 은나라, 그 다음에 주나라의 역이 지금 우리한테 알려져 있는 건데 그 주나라 역을 주역, 은나라 역을 뭐라고 해요? <laughs> 네, 은나라 역을 자 귀장역, 하나라 역을 예, 하나라 역을 자 연산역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자, 연산역. 지금 하나라의 역과 은나라의 역은 남아있지는 않아요. 뭐 어디서 뭐 발견됐다라고는 하지만은 자 하나라의 역은 자 이 역을 쓰는데 여기에 지금 역은 주역 64개가 있습니다. 64개를 쓰는데 하나라의 역은 바로 중산간괘를 맨 처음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은나라의 역은 중지곤괘를 맨 처음으로 두고 있고요. 그래서 땅이다 그래서 땅은 모든 만물을 감춘다 그래서 귀장역하고 산괘가 거듭거듭이었다 그래서 연산역하고 주나라의 역은 중천건괘를 맨 처음으로 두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나라의 역은 뭐냐면은 바로 천통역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하늘을, 그죠? 가장 기본 법통으로, 그죠? 기본적인 법통으로 두었다 그래서 주나라 역을 천통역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왜냐면은 그래서 천계여자 해가지고 자월세수법을 씁니다. 자월을 바로 1년에 제일 머릿달로 삼고요. 그 다음에 은나라는 귀장역이 되는 거죠. 귀장역이다 그러면 중지곤괘라고 해서 땅의 문이 열리는 바로 중지곤역이니까 지통역이 되겠죠. 바로 지통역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여기 축월세수법을 쓰는 겁니다. 축월을 바로 1년의 첫 달로 삼고요. 그 다음 주요, 아니 뭐죠? 하나라의 역법, 연산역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가 이제 요 방향이 뭐냐면 주역으로 표현하자면 팔괘로 표현하자면 간방이 되죠. 간방, 동북 간방에 해당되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뭐라냐면 인통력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을 벼리로 둔다. 야, 적어도 사람이 깨어날 때쯤 가지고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지 하고서는 그 다음에 인월세수법을 씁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쓰는 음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인월세수법을 기본으로 해서 쓰죠. 그러니까 인월을 바로 1월달로 둡니다. 1월을 우리가 정월이라고 표현하죠. 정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맹자 시기에는 아직 주나라의 역법을 쓰는 경우죠. 그러니까 주나라의 역법을 쓰니까 주나라는 요때를 1월로 삼는 거죠. 그래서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그죠? 7월, 8월. 그러니까 7, 8월 지간에 라고 하는 것은 음력으로 5, 6월. 그래서 우리가 5, 6월에 여자가 한을 품으면 <laughs> 서리빨이 난 그 5, 6월이라고 하는 것은 양력으로 7, 8월 한여름이 되는 거죠. 한여름 땡볕 이런 뜻이 들어갑니다. 그럼 됐죠. 우리가 춘삼월 하는 것도 이때로 이렇게 표현하고, 그래서 7, 8월 지간이다 라고 하면 이 뜨거운 때에, 그죠? 비가 안 오면은 모든 그 싹 나왔던 풀들이 전부 다 고스라져 죽는 듯 하다가 갑자기 비가 쫙쫙 내리면 그냥 막 벌끈벌끈 다 일어나 가지고서는 쭉쭉 자라나는 거죠. 바로 임금이 바로 어진 정치를 베푸는 것은 바로 싹들이 바로 다 시들시들하고 자칫하면 죽어가던 그런 시기에, 다시 말해서 전국시대에 백성들이 다 시들시들 전쟁으로 해서 다 굶어 죽고, 그죠? 겨울에는 추워 죽게 되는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임금께서 정전법에 기초한 어진 정치를 베푼다면은 백성들이 싱싱하게 살아나서 어떻게 된다? 자, 몽둥이를 들고라도 저 초나라하고 뭐예요? <laughs> 진나라하고 싸워서 충분히 이길 수 있다. 바로 이런 뜻입니다. 이 맹자의 이 표현, 유연자군, 폐연하오, 그 다음에 뭐예요? 발연흥지. 기가 막힌 표현들이에요. 좋은 표현들이 있으면은 잘 익혀두시고, 지금 요 설명이 여러분들 그 밑에 있는 50쪽에 그죠, 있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목민이라 하는 내용과 관련해서 본다면 여기 지금 인목이라 그랬고, 제가 이것도 강조하는 이유가 우리가 항상 공부라고 하는 것은 항상 그 가장 원류가 어디가 있는지를 한번 기본적으로 보셔야 돼요. 그런데 대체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중간중간에 나온 책만 보고 자기가 처음 본 책만 보고 야, 이것이 최고다 이렇게 하는 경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특히 유학은 철저하게 계통이에요. 그러니까 저 옛날 요순시대부터 복희, 이제 주역으로 표현하자면 저 복희 시대 이래로부터 계속 거기다 살이 붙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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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오는 겁니다. 붙되 그 다음에 일치하는 가장 기본적인 도라고 하는 것은 오직 뭐냐면 윤직궐중이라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윤직궐중이라라고 하는 것에 기초를 두고서는 쭉 내려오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어쨌든 공자가 스스로가 논어에도 나오지만 나는 수리부작이라 표현한 내용이죠. 나는 찬술만 하지 여기다 창작하지는 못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는 일단은 내가 창작할 수 있는, 새롭게 지을 수 있는 위가 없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이미 가장 핵심적인 말씀은 이미 옛날 성인들께서 다 말씀하시고 그게 다 기록돼 있더라라는 겁니다. 다만 후대를 위해서 나는 거기다가 그죠, 이 술, 뭐죠? 보태는 글들, 그죠? 덧붙이는 글들, 설명하는 말만 거기다 덧붙일 뿐이라 이 표현이에요. 그래서 목민이라고 하면 참, 우리 목민 그러면 여러분들 누구 생각나요? 네, 다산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목민이라는 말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미 저 서경에서 나옵니다. 서경 어디에 나오나요? 거기 옆에 저기 있죠. 서경 우서 순전편에 나옵니다. 우서 순전편에 이미 그 관료들을 다 임명하면서 관료들의 직책을 뭐라고 했다? 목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백성들을 기르는 그저 직책이다 해서 목관이 되는 겁니다. 목인관, 그죠? 또 목인 또는 목민이 되는데요. 그 목민이라는 말은 그럼 구체적으로 또 어디서 나오느냐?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여러분들 관자라고 하는 관중 있죠? 이 관중이 정치하는 여러 가지 그 대법, 관자는 우리가 보통 법가로 분류를 해요. 관자라는 책이 있는데요. 관자 또는 관자가 곧 누구냐면 관중이 되고, 공자가 관중에 대해서는 칭찬을 했었죠. 이 관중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지금 피발자임을 했을 것이라 라고 표현했고, 관중이 인이 아니면 누가 인이겠는가 라고 하면서 이른바 인을 인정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당시 춘추 오패가 서로 전쟁을 통해서 서로 간에 자기 힘을 겨루던 시기인데 관중의 힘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냐, 전쟁을 억제시켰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평화회동을 통해 가지고 어쨌든 간에 평화를 이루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관중에 대해서 굉장히 공자가 높이 평가하는 사람입니다. 이 얘기도 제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맹자 얘기가 나오니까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중은 정치를 참 잘한 인물로 이렇게 유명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후에 이제 관자라고 하는 책이 나오는데요. 이 관중의 관자라고 하는 책의 제1편이 바로 뭐냐, 목민편입니다.
그죠? 이러면 됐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라고 하는 것은 항상 두루두루, 더더욱이 순임금이 전국 12주에다가 전부 다 그 관리들을 뭐라고 하냐면 12목이라 이렇게 해서 목민관 또는 목인이라 이렇게 표현했던 내용이 있기 때문에, 자, 유학은 어느 날 뚝 떨어져서 누구한테 결코 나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제 그 정약용 같은 경우 우리 좀 높이 사는 이유들 중에 하나 뭐냐면 기존에 이런저런 이론들을 또 하나 쫙 모아놨죠. 그런데 그런 일들은 옛날 학자들이 웬만한 사람들 다 했습니다. 그죠? 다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공부를 하신다. 맹자를 본다. 제가 여기다 맹자에다가 자, 이 뭐예요? 주자의 성리학적 해석 빼놓고 그 다른 것도 빼놨던 이유가 뭐냐면은 오늘날 우리가 맹자를 읽는다 그러면 성리학적 해석 갖고는 이게 해석이 안 돼요. 무슨 소린지도 잘 모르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목민이 뭔지, 그 다음에 아까 뭐예요? 7, 8월에는 뭐 하은주 3대 저 역법이라는 게 뭔지 구체적으로 알고 나서 이렇게 접근을 하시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나중에 막 한나라 때 나온 책들, 한서를 보든 조선 왕조실록을 보든 뭘 보든지 간에 쭉 연결된다라는 것 아시고, 그러니까 항상 공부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이 어디서부터 흘러나왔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이걸 모르고 나중에 이제 조선시대 때 유학만 보니까, 예, 가끔가다 어떤 분이, 저도 못 봤는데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야, 저기 뭐야, 유학이라 그러면 내가 치를 떨면서 싫어하는 건데 저 가원 선생의 음양오행에 설명하는 것을 보고 아, 이건 내가 뭐 한다 이런 식으로 <laughs> 유학 그러면 치를 떠는 데가 아니라 그러면 유학 보기 전에 일반적인 조선의 성리학 이렇게 보기 전에 굳이 구체적으로 공자 맹자가 누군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성경에 대해서는 이리저리 뭐 서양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알면서 왜 자기 것들에 대해서는 어느 한쪽 어느 한편에서 싫다. 아, 이게서 싫었는데 그러면 그 모든 만인들이 싫어하는 이 학문이 왜 몇천 년 동안 이 사회를 지배를 했는지 그거를 찾아봐야 되는데 어느 한쪽에서 어느 날 보고 아, 마음에 안 든다. 가부장적이라서 싫다. 나중에 들어가 보면 그렇게 가부장적인 것도 없어요. 기본적으로 뭐에 남녀 공이 같다 이렇게 나오죠. <laughs> 음양은 균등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라고 하는 건 어차피 나를 본다라고 하는 건 내 조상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원류를 한번 찾아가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걸 거듭거듭 강조합니다.